소리는 벌써 세 개째야. 나 아직 두 개 다 안 먹었는데.
아, 소이 말고 소율이. 너무 빨리 먹는다.
음!
저봐라, 입에 있는 또 똑같다.
음! 음! 똥을 만들어라. 똥 만든다.
어? 초콜릿 또 먹을 거야?
응?
초콜릿 또 먹을 거야?
응. 음.
그거 혹시 다 먹을 거야?
응, 재밌게 다 먹을 거야. 응.
둘이서
응.
배 터지겠다.
아니야. 이거 만나서 같이 먹어. 이렇게 해야 떨어져. 응? 넷플릭스 아니야? 넷플릭스 미.
천천히 물어. 김소희는 밥 그만큼 먹고 초코가 들어가네.
초코말롱. 넷플릭스 피. 넷플릭스 팡.
넷플릭스는 N인데?
엄마, 우리가 이거 보고 따라줘 먹을게.